경찰에 뭐 인터폴에도 연락을 했다. 체포를 해야 된다.
네.
이런 식으로 무슨 뭐 경찰이나 이런 데에다 뭐 가이드라인을 주는 것 같은 그런 이제 그 언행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아니, 사람이 체포가 되려면 체포돼야 될 만한 그런 조사가 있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영장이 청구돼야 될 것이고, 그래서 법원에서 발부가 돼야 될 것이고, 근데 어떻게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공항에 도착하면 어떻게 체포영장을 어떻게 발부해가지고 감옥으로 갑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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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엉터리 같은 말들을 이제 하니까 일부 이제 어떤 사람들은 야, 이제 이게 뭔 국회의원들이 말이지 삼권 분립이 아니라 완전히 이제는 행정부 법원까지도 지들 마음대로 하겠다고 하는, 한번 들어봐요. 마음대로 하겠다고 하는 이런 생각을 어떻게 국회의원들이 저렇게 가질 수 있을까?
네, 한번 올려보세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한번.
법원 폭동은 충격입니다. 폭력의 직접 책임과 함께 조장 선동한 책임, 비호한 책임, 막지 못한 책임을 다 물어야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며 폭력을 행사하는 모습은 국제적으로도 망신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이 대한민국의 국격과 경제는 물론 한미동맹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특별히 전광훈 집회의 책임을 엄정히 짚을 때가 되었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에 동원 알바비 지급을 공언하고 공수처 인근 분신 사건 후에는 효과 있는 죽음의 기회를 주겠다고 망언했고 서울구치소에서 윤석열을 강제로 데리고 나와야 한다고 선동하고 서부지법 앞으로 모이자고 주도했습니다.
그런데 자, 이거 보면 아주 뭐 말도 안 되는 저런 거지 말세기 같은 말들만 골라서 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거지 말세기요?
예.
뭔 말이요 그게?
<laughs>
<laughs>
근데 우리가 보면 네. 홍 목사님,
예.
지금까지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을 옆에서 저보다도 먼저 이렇게 가까이 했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이제까지 우리에게 폭력적인 집회를 한 적이 있습니까?
그 7년 다 되도록 그분은 누구보다도 평화주의자입니다. 정말로 온순한 자이고 겉으로 말, 설교나 이런 거는 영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누구보다도 따뜻하고 온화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폭력과는 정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거를 갖다가 억지로 억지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광화문의 상징적인 존재인 전광훈 목사의 입을 재갈 물리고 이 사람을 어떻게 처리함으로 우리 자유 대한민국과 국민들의 그 분출하는 이것을 근본적으로 차단하려고 하는 거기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렇게 밖에 볼 수 없고, 저 사람들이 지금 하는 일은 뭐 어디 하나 제대로 합법과 그런 절차에 따른 게 있습니까? 대통령마저도 불법과 탈법과 절차를 무시하고 그냥 어거지로 영장을 발부하고 그렇게 억지 수사를 하고 체포하고 이 전 과정이 국민들 앞에 다 그렇게 중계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국민들이 폭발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무슨 전광훈 목사 한 사람이 말한다고 해가지고 그 거대한 국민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국민의 50% 가까이가 이렇게 10%에서 50% 어떻게 올라갑니까 이거?
아니,
그걸 불가능한 일을 갖다가 말하는 겁니다. 이게.
그 전 목사님, 제가 보기에는 이 젊은이들이 전광훈 목사님이 너무 액션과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고 해서 자기들이 따로 나가서 집회하겠다고 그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젊은이들이 많이 나갔을 때 이제 제가 들어보니까 그 옆에서 서부 지방법원 앞에서 집회를 할 때도 그 신혜식 대표가 이것은 내 의견이 아닙니다.
예.
전광훈 목사 의견입니다. 절대로 폭력적인 행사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이 기독교 아니 그 어디야 서부 그 지방법원에 그들이 행한 일이 불법, 탈법, 뭐 위법 뭐 다 저지른 거 아니겠어요?
예.
할 수 없는 일을 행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분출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날 전날에도 우리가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한남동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윤석열을 체포해 가는 그 처참한 광경을 보고 왜 이걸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가지고 이걸 해야 막지 못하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나 전광훈 목사님은 끝까지 주장했던 것이 뭐냐면 비폭력 해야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네.
<coughs> 우리가 거기에 가서 우리가 폭력을 행하게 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말려들게 된다.
네.
우리 대체적인 또 의견도 또 그러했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절대로 폭력을 써서는 안 된다.
네.
근데 이제 젊은 혈기를 가진 사람들이 그 윤석열 대통령이 처참하게 끌려가는 그 모습을 보고 서부 집 앞으로 몰려가서 그 판사가 그런 판결을 내리니까 거기에 대해서 분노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불법적인 행동, 탈법.
근데
원래 그 공수처에는 내란에 대해서 수사권도 없고 기소권도 없어요.
예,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불법적으로 위선적으로 지금 체포영장까지 발부해가지고 대통령을 일개 국민이 뽑은 최고의 그 통치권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까지도 저들이 무법천지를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누가 불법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니까 공수처에서 그 내란죄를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이 없고, 그 사람들이 그래서 편법으로 이 직권 남용을 조사하는 과정에 내란이 걸려들었다. 이 두 가지를 겸해가지고 했다 이거거든요. 근본적으로 이 현직 대통령은 바로 직권 남용이나 이런 형사소추를 재임 중에 받지 않습니다. 근본적으로 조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둘 다 이거는 법적으로 전혀 맞지 않은 일을 지금 저질렀기 때문에 엊그제부터 이제 과거에 검사장 명망 있는 존경받는 검사장이 이거 전부 잘못됐다. 이거는 법원 판사들도 이번에 조사받아야 된다. 그리고 자기 후배 검사들 보고도 당신들도 여기에 연루되지 않고 범법행위 되지 않기 위해서 빨리 이거를 어떻게 지혜롭게 조치해라. 이런 충고를 했고, 법원장들도 이거는 분명히 이거는 절차적으로 모든 게 잘못됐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당황해가지고 이미 일은 저질러고 막 어떻게 할 수 없어가지고 이랬다 저랬다 막 몸부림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볼 때에 이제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예, 우리가 볼 때 국민의 저항권으로다가 그러면서도 비폭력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국민들을 일깨우고 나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광화문이 무슨 크게 어떤 그 오는 것을 상당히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예.
그 왜 그게 부담스러울까? 국민의 계몽운동을 하고 있고 국민을 깨우치는데 이번에 광화문이 없었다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 지켜낼 수 있겠어요? 이거?
예. 그래서 그 누구야, 그 김진홍 목사도 어제 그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을 지켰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지켜졌고 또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질 수가 있었다.
네. 네.
그거 아닙니까? 만일에 이 전광훈 목사가 광화문 이승만 광장을 지키지 못했다면 여기가 과거에 했던 것처럼 좌파의 놀이터가 됐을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JTBC나 MBC에서 막 그걸 방송으로 떠들고, 근데 그것에 대해서 그 방송에서 떠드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나중에 지내놓고 보니까 다 가짜뉴스가 태반 아니었습니까?
네. 맞아요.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잘못했다든지 사과한 방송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처럼 지금도 똑같이 전광훈 목사의 가장 저는 큰 일이 뭐냐 그러면은 광화문을 지키면서 이 좌파의 그 세력들과 대립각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좌파도 우파도 아니고 아까 홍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은 반국가 세력이냐 국가를 파괴하는 세력의 싸움이냐, 이 싸움의 프레임에 우리가 가야지 진보냐 무슨 우파냐 이런 걸로 이 싸움이 지금 가서는 안 되고 그렇게 몰고 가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홍